어떤 종류의 성공이든 인내보다 더 필수적인 자질은 없다. 인내는 거의 모든 것, 심지어 천성까지 극복한다. 수투 RPM 319번 문제입니다. 평가원 기출은 고3 겁니다. 그지? 서로 Y축의 대칭이래. Y축 대칭이라는 것은 우함수를 표현하는 거야. 근데 이 우함수 표현보다 Y축 대칭이 맞아요. 선대칭이 맞아요. 그래서 f-x는 오케이 fx라고 쓰실 수 있죠. 그렇지? 그러면 이 도함수를 얘기하고 싶어. 그럼 f prime a는 불러볼까요? 미분계수를 얘기합니다. 정의역이 빵으로 갈 때 정의역분의 f a 빼기 a 더하기 h 빼기 fa잖아요. 그런데 이 녀석이 무슨 함수? 우함수라 했거든. 이 녀석을 바로 써볼까요? 그래서 f 마이너스 a 마이너스 h 녀석은 마이너스 f 마이너스 h라고 쓸 거예요. 오, 그렇네. 이렇게 써도 관계는 없잖아. 이 녀석이 지금 도함수인 거예요. 그래? 그러면 아니 분자 분모에 마이너스를 똑같이 곱해도 그 지금 바뀜이 없잖아요. 이렇게 뭐 알고 있지만 이 도함수, 원함수가 우함수면 도함수는 기함수. 그 바로 다음에 이거 안 쓰고 나타내셔야 됩니다. 오케이. 그럼 마이너스 h가 0으로 갈 때, 정의역이 0으로 갈 때 f 마이너스 a 플러스 정의역 빼기 f 마이너스 a면 오케이. 뒤쪽은 f prime 마이너스 a를 표현하는 거죠. 거기다 마이너스 붙인 거잖아요. 이해되죠? 휘리릭 넘겨서 계산하면 f 그냥 쓸게요. fn은 그냥 이건 기함수를 표현하는 거죠. 이건 뭐 다음에 안 쓰고 바로 나타내세요. 이해되시죠?
네.
그런 후에 오케이, 이걸 이용해서 준식은 나중에 필요하면 다 계산할 거예요. 이 준식은 자, 분리할 건데, 자, 분자는 fx제곱 마이너스 f4고요. 분모 있는 걸 한 칸 띄워서 쓸 거예요. 분자는 분모는 fx 빼기 f 마이너스 2잖아. 그럼 분자 분모에 뭘 곱하고 싶어? 얘를만 본다면 x제곱 마이너스 4를 똑같이 여기도 곱하세요. 그러면 오케이, 앞쪽은 x 플러스 2, 뒤쪽도 이렇게 x 마이너스 2를 곱해버리면 식 변화 없지. 그렇지. 이 녀석은 바로 뭔데?
프라임 4.
그렇지. 이건 바로 되죠? 바로 f prime 4가 되는 거고, 왜? x제곱이 이 녀석은 4로 가는 거거든. 이 녀석도 마이너스 2로 가잖아요. 이 녀석은 역수죠, 그죠? F prime, 그지? 마이너스 2분의 1. 이쪽은 마이너스 2로 가니까 마이너스 4가 되겠네요. 그럼 너는 아니, 이 값이 6이잖아요. 요 값도 알지? 여기가 마이너스 3이니까 요건 뭐가 될 수밖에 없다.
아니, f prime,
마이너스 3.
그렇지. 이 녀석은 3이 될 수밖에 없지.
왜요?
F prime 마이너스 2는.
아,
맞죠? 네, 설명 안 해도 되겠죠? 기함수잖아요. 기함수 있네. 네, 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4. 슥슥 약분하면 마이너스 8. 상당히 좋은 문제입니다. 수2 RPM 325번 문제입니다. 유명한 문제예요. 오케이. fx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이거 나중에 구분구적법을 제대로 배우고 나면 그렇게도 풀 수 있어요. 네, 시그마 붙어 있으면 구분구적법 문제, 이게 수능 특강의 미적분에 나옵니다. 똑같은 문제 있어요. 그래? 근데 나 이거 치환하고 싶은데 n분의 1을 my star 별로 퉁 치환해봐 봐봐. N이 무한대로 가면 별은 어디로 가요?
0.
0으로 가죠. 엄밀히 0 플러스로 가는 거죠. 0이라고 쓸게요. 그럼 녀석은 다시 바꿉니다. Limit. 별이 0으로 갈 때 n 자리에 별분의 1을 대입할 거고 중괄호 쓰고 f1 더하기 별 두 칸 띄워 쓸게요. 마이너스 f 1 마이너스 별, 2별 그렇게 쓰면 어때요?
저기 3별이요.
3별. 아, 맞죠. 안 들렸죠?
네.
응? 그런데 우선 꼬라지 안 보세요. 0으로 가면 0꼴 0꼴이니까 납득되죠?
네.
이것도 대비해도 관계없어요. 오, 그래? 그러면 분리해볼까요? Limit. 별이 0으로 갈 때 많이 보던 거죠? 여기서 F1이 얼마다?
무한대 곱하기 0.
N이 무한대로 가면 별은 0으로 가잖아요.
네. 아, 그래요.
그렇지. 아닌가요?
아, 맞아요.
그렇잖아. 그래서 빼기 F1을 한번 해주고 더하기 F1을 해주고 관계없지. 그럼 이렇게 앞에 분리하면 별분의 F1 플러스 3별. 물론 공식이지만 선생님도 공식 잘 안 써. 자꾸 틀리거든. <laughs> 잘 공식을 못 외워서. 네, 우리 뭐 이 정도 유도하자.
네.
알지? 네. 쌤 최근에도 공식을 유도했지만 공식 기억이 잘 안 나요. 바본가 봐요. 분자분모에 3, 3을 곱하고 분자분모에 마이너스 1을 곱해서 풀어버리면 이건 미분계수 정의죠. 3별이 0으로 간다는 건 정역이 0으로 갈 때. 맞죠? 눈에 보이죠? f'1 이게 몇 배? 3배. 이것도 마찬가지죠. f'1 몇 배? 플러스 2배. 그래서 5배 f'1을 표현하는 거고. 오케이. f'(x를 간 얘기할까요?
네.
8x 3승 마이너스 3이 될 것이고 1을 지면 계수의 합이잖아. 5가 되네. 답은 25. RPM 수2. 자, 630번입니다. 평가원 기출 문제. 오케이. 자, 이거 절대값 안의 값이. 그러니까 그림을 그린다면 이건 뭐 충분히 그릴 수 있죠. 뾰족점이 어디에서? A에 생기잖아요. A가 지금 양수인지 모르네.
네.
아, 그렇지. 이게 A가 그래서 이렇게 잡을게요. A가 0이면 여기, A가 음수면 이쪽에 잡힐 거예요. 뾰족점이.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랬어. Fx는 사실 고정이잖아요.
네.
그죠? 잠깐만 그린다면 y는 x 하나 묶어내 6x제곱 마이너스 1이면 3차 함수면 이렇게 생긴 모양이잖아. 8분의 굳이 안 쓸 겁니다. 마이너스 루트 6분의 1. 여기가 원점이 변곡점이 되고 루트 6분의 1. 네, 이 변곡점이라고 부릅니다. 오케이. 그리고 세 점에서 만나고 싶어요. A가 음수면 이렇게 될 수도 있겠다, 그지?
네.
이런 모양이라는 거야. 이해되시죠? 그래? 근데 연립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그리면 여기서 그러니까 A가 양수면 이렇게 될 거잖아요.
네.
맞죠? 양수면 이렇게 될 거잖아요. 0보다 크면 이 세 점에서 만날 수가 없지.
네.
접하면서 이렇게 되면요. 만날 수 있지.
어, 돼요.
두 점에서 만나잖아요, 이거.
네.
하나, 둘. 그럼 조금 작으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안 되는 거죠.
하나, 둘, 셋. 이해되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려면 어떤 모양인지 알겠지?
아, 접하면서.
접하면서 이렇게 살이 지나는 거예요. 요거 해석하시면 돼요.
아,
어때요? 여기 말고 있나? 응? 만약에 선생님 이렇게 되면요.
어, 돼요.
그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겠지?
네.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그런데 우선 계산하고, 이건 계산을 해볼게요. 이론상은 두 개 나올 것 같은데. 자, 우선 한번 볼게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고 싶은 거야. 그래서 x값이 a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연립합니다. 6x 3승 마이너스 x랑 뭐랑? x 마이너스 a랑 연립하는 거지. 그래서 넘겨버리면, 자, 하나의 함수로 바꿀게요. 6x 3승 마이너스 2x 플러스 a는 0으로 봐봐봐. 괜찮죠? 그럼 이걸 fx, 별 x를 할게요. 하나의 함수. 이걸 미분해 봐봐. 어떤 개형을 갖는지 한번 보자고요. 이걸 단일화 시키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18x 제곱 마이너스 2가 되죠.
네.
그래서 2를 묶어내 9x 제곱 마이너스 1이 되니까 합자 공식 3x 플러스 1 그리고 3x 마이너스 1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다시 고정이죠. 이렇게 그린 후에 0보다 크나 같을 때 함수를 그리게 되면 8분의 1 굳이 그럴까요? 8분의 1. 자, 정보가 적을 때는 8분의 1 생각보다 많이 쓰입니다.
우와. 아,
마이너스 3분의 1. 자, 이렇게 되고요. 증가하다가 극소.
감소, 변곡점 지나다고 극소 지나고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근데 0보다 큰 범위에서, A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성립하는 거잖아.
네.
납득되시죠? 그럼 서로 다른, 이 녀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고 싶어요. 마이너스 3분의 1이고 3분의 1이고 싶은 거야. 아, 그래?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요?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는 함수가 이거 사이값 정리 기억나나? 서로 다른 두 실근이면 이렇게 x 이렇게 있으면 어때요?
아, 네.
이렇게 있으면 어때요?
네.
이해되죠? 그래서 별 마이너스 3분의 1 그리고 별 3분의 1이 어떻게 되면 돼요? 0이면 돼요.
음, 네.
괜찮죠? 그래서 요 함수다, 그지? 마이너스 3분의 1 집어넣어 6 곱하기 마이너스 27분의 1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하면 플러스 3분의 2 플러스 a 이거에다가 3분의 1 곱해보 3분의 1 대입해보세요. 그럼 6 곱하기 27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2 플러스 a의 2차 함수가 0이 되려면, 자, 이게 0 되는 값은 6을 2로 3으로 약분하면 2, 3으로 하면 3, 9. 이건 <laughs> 9분의 6, 9분의 마이너스 2, 9분의 4가 되나요? A 빼기 9분의 4. 아, A 플러스. 맞죠?
네.
네. 그리고 정리하면 역시 마찬가지야. 9분의 2에다가 9분의 4를 빼면 마이너스 9분의 2가, 9분의 4가 되죠. 이 녀석이 0이 되는 A 값은 두 개 놓지 마이너스 9분의 4가 되거나 또는 9분의 4가 되면 돼요.
네.
납득되시죠?
네.
그런데 X 범위는 우리는 처음 시작할 때 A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나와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A 값이 뭐가 돼야 돼요? 마이너스 9분의 4여야 돼요? 9분의 4여야 돼요. 또 두 개를 그리잖아. 하나 더. 뭔 말이냐면 X가 A보다 작을 때도 생각해야 되지.
네.
똑같이 나와야 되잖아. 그럼 여기서 A 값은 어디에 돼요? 마이너스 9분의 4일까요? 9분의 4일까요? 어? 서로 다른 두 실근 X가 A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음,
뭐 해야 돼요? 마이너스 9분의 4여야 될까요? 9분의 4여야 될까요? 생각해보세요.
네.
잘했어요. 그러면 그랬지, 그지?
네.
한간 간격은 3분의 1이잖아. 그럼 이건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잖아요.
네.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9분의 4.
네.
맞죠? 요 점이 어때요? 보세요. X가 A보다 크거나 같을 때 우리가 생각하는 영역은 어디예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다 되잖아. 그건 두 개 딱 맞죠? 이해가 되죠? 이 딱 정확히. 근데 여기 이렇게 되면 9분의 4가 어딨냐면 어딨어요? 여기가 3분의 2가 되잖아. 9분의 4가 만 여기 있으면 이거보다 크거나 같을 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수가 없어요. 요 값이 A가 마이너스 3분의 2, 아, 마이너스 9분의 4. 아니. 이 값이 9분의 4가 아니다, 그지? 그리고 마이너스 9분의 마이너스 6이니까 마이너스 9분의 4, 아, 여기 있죠, 여기. 바보다. 마이너스 9분의 4가 여기 있잖아요.
아, 네. 네.
바보다. 이렇게 그리잖아.
네.
그지? 그런데 또 왜? X가 A보다 작을 때는요. 한번 마저 표현한다면 어때요? 지금 X가 A보다 크나 같을 때 근이 하나 나오지. 또 X가 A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돼요? 똑같이 풉니다. 6x 삼승 빼기 X는 마이너스 X 플러스 A가 되잖아. 슥슥 없어지면 X 세제곱은 얼마다? 6분의 A가 될 것이고 X는 실근 존재하겠지? 그래서 세제곱 루트 6분의 세제곱 루트 A가 된다고.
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그렇게 되면 3차함수 나오겠지, 그지? 3차함수랑 또 연립하면 나온다는 거야. 그 두 개가 될 수밖에 없지. 요 값이 될 때. 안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이거 문맥을 잘 봐야 돼요. A 값은 마이너스 9분의 4가 됩니다. 두 개 생길 거 싶지만 아니면 딱 하나밖에 안 돼요. 알겠지? 두 개 안 됩니다. 이거 안 됩니다. 그래프에서 판단하면 좋지 않을까. 아까 되겠지만 이렇게 우리 대충 그랬지만 이렇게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안 된다는 거야. 이렇게 요 값이 얼마다?
아, 네.
9분의 마이너스 9분의 4. 요 값이 이렇게 안 이렇게 접하는 게 안 생기고 대략 이렇게 생기겠네요. 이렇게.
아, 맞네요.
맞네. 이렇게 생기겠네. 네. 이쪽에서 안 된다는 겁니다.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